아, 정수리가 너무 아픈데?
큐하! 여러분, 큐피디입니다. 혹시 의자들기 챌린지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영상을 보면 여자는 되는데 남자는 안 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정말 그런지 또 우리 실험 채널에서 해봐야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저희가 실험을 하려고 여러분들을 모셨어요. 남자는 안 되고 여자는 되는 자세라는 걸 할 건데요. 총 2개의 자세를 할 예정이에요. 먼저 오늘 하실 자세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것입니다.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네네. 본 적은 있어요.
저는 처음 봐요.
의자만 그 의자 뭐 인스타 네, 그것만 봤어요.
오, 의자들기 챌린지요? 혹시 이게 무슨 자세인 것 같으세요?
되게 웃긴 자세 같아요.
<laughs> 오늘 저희가 이 자세를 하실 건데요. 이 자세가 남자는 안 된다고 합니다.
될 것 같은데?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냥 될 것 같은데? 그냥 딱 봤을 때는.
자신감에 차 있는
예, 예.
장담하시는군요.
모습이죠. 남녀 불문 모두 가능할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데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무릎 꿇고 앞으로 기우는 자세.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기도하는 자세를 취해주세요. 손바닥, 팔 전체, 무릎이 최대한 붙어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몸을 숙이고 양팔을 바닥에 붙여줍니다. 팔꿈치를 무릎에 붙인 채 턱을 엄지손가락에 갖다 대줄게요. 이 자세에서 양손을 등 뒤로 빼주세요. 성공! 오! 다른 큐걸님도 성공이네요. 이제 남자분 차례인데요. 어휴, 머리 조심해야겠는걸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 더요?
네.
의지가 돋보이네요.
알겠습니다.
될 것 같은데.
더 붙이셔야 돼요.
안 되는데요. 진짜 안 되는데, 이게.
의지만 있고 실패.
이거 되는데요?
어머나?
왜?
이렇게 평온하게 성공이네요.
되시면 안 되는 건데?
무슨 일이죠?
남자 맞으시죠? <laughs>
신기했던 남자 스태프분께서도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역시 실패!
다음은 의자 들기 챌린지. 먼저 벽을 마주보고 서주세요. 그리고 뒤로 세 발자국 떨어진 위치에 서서 앞으로 몸을 숙여 머리를 댄 다음 의자를 앞으로 가져옵니다. 의자를 가슴 위치까지 들어올린 후 일어나 볼까요? 가볍게 성공! 이제 다른 큐걸님 차례인데요. 똑같이 자세를 취해준 뒤 의자를 한번 들어볼까요?
안 되는데요.
서주세요.
안 되는데요. 남잔가 봐요.
남자라뇨. 하지만 실패. 첫 번째 남자분께서도 시도해봤지만 결국 실패!
안 되는데요?
확실히 남자분들은 이 자세에선 다들 어려워하셨는데요. 저 떨리는 운동화.
아, 정수리가 너무 아픈데?
안 되시나요?
네, 안 돼요. 앞꿈치에만 힘이 들어가고 정수리에만 힘이 들어가고.
스텝이라 쓰고 실패 요정이라 읽는 우리 스텝분께서는 또 시도를 했지만 실패! 보통 남자의 발이 크기 때문에 벽으로부터 거리가 멀어져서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에 신발을 벗고 도전해봤는데요. 신발을 벗어서 되신 분도 있고 신발을 벗어도 안 되는 분도 계셨습니다. 예상했던 결과와 너무 다른 결과가 나와버렸는데요. 원래 여자와 남자는 무게중심이 다르다고 합니다. 여자는 무게중심이 골반 쪽에 있는 반면 남자는 상체 쪽에 있다는 사실! 그래서 남자는 버티지 못하고 앞으로 넘어지거나 의자를 들지 못하는 거라고 하는데 오늘 실험에서는 여자인데 안 되시는 분도 남자인데 되시는 분도 계셨죠. 도대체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혹시 이유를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실험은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재밌는 실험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큐바!